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말년복의 풍요로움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는 미간 그리고 얼굴에서의 그 몇 가지 특징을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관상에서 중요하게 살피는 건 피부의 윤택입니다. 피부가 윤택이 느껴지게 되는 그런 경우에는 경제적으로도 금전경색이 생기지 않고요. 또 풍요로운 삶을 또 늘 살게 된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 들면 생기는 그런 주름에 사람들이 좀 민감히 생각을 하지만은 그 잔주름은 자연스러운 그런 형성 과정이니까요. 관상에서 복에 직접적인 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주름보다 우리가 더 신경 써야 될 것은 상처나 또 흉터 그리고 개인의 습관으로 인위적인 그런 주름이 또 만들어졌다면 그런 경우에는 복을 좀 약하게 만든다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 경우에 미간이 넓은 그런 경우에 거의 모든 대부분의 사례에서 경제적으로 아주 풍족하게 사는 경우가 아주 많고요. 아무래도 미간이 전기가 집중이 되는 그런 몰리는 그런 부위거든요. 그런 미간이 갖는 상징성이 있어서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반대로 미간이 좁은 경우에는 경제적인 또 고초가 많이 수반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간이 좀 좁으신 분들은 항상 재물 관리를 더 신중하게 안전자산 위주로 늘려가셔야 하고요. 미간이 많이 좁으신 분들은 재테크 같은 것도 그래서 항상 현금 투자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 부동산만 관심 가질 필요가 있고요. 이렇게 되었을 때 재물이 흩어지지 않고 또 잘 쌓이게 됩니다. 미간이 넓은 분들은 말년으로 갈수록 비례해서 재물의 풍요로움도 함께 증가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또 심적으로 모두 안정되게 살 수 있고요. 미간이 넓은 분들은 투자라든지 또 재테크 운도 아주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미간이 넓다면 노후에 몇 개의 문서는 꼭 쥐고 산다고도 하고요. 미간이 넓게 되면 재물을 쌓아가는 과정에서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넓은 미간은 금융이나 또 경제 분야에서 아주 우월하게 더 작용을 많이 하는데요. 미간이라는 그 말이 라틴어에서의 어원은 부드럽다라는 뜻에서 기원이 됐다고 합니다. 부드럽다라는 게 삶이 우리가 울퉁불퉁한 그런 굴곡 없이 또 살게 된다면 그것도 또 부드러운 삶이 되겠죠. 여러분들 거울 한번 보시죠. 또 여러분들의 미간은 또 어느 정도의 넓이가 되는지 말이죠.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미간이 풍요로운 말년복 또 풍요로운 인생을 의미하는 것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